히브리서 6장 1절부터 8절까지 함께 봉독합시다. 히브리서 6장 1절로 8절 말씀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아멘. 초보에서 성숙으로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는 특별히 구약의 그 성막을 잘 알게 되면 히브리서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 모양을 아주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겹쳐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께서는 머릿속에 구약 성경을 읽으시면서 특별히 출애굽기와 레위기 같은 데 보면 성막 이야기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 한 번쯤은 머릿속에다가 그것을 외워놨으면 좋습니다. 자, 동쪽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전의 문은 동쪽, 우리 교회하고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들어오시는 문이 바로 이제 동쪽 문입니다. 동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뜰이 나타납니다. 그 뜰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번제단이 있습니다. 거기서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게 되죠. 그리고 피를 가지고 이제 성소로 들어가게 되는데, 조금 더 지나면 그래서 이것을 씻어 피 같은 거 튄 거 이런 걸 씻는 물두멍이라는 게 있죠. 물두멍이 있고, 이제 두 번째 이 휘장, 두 번째 휘장을 열면 성소가 열리게 됩니다. 이제 성소에 들어가게 되면 아주 깜깜한데요. 그곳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왼쪽에 금촛대가 있고 거기서 빛을 비추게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 향단이 있습니다. 네, 기도를 상징하죠. 향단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진설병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상징하죠. 자, 거기서 이제 들어가서 또다시 세 번째 휘장을 열게 되면 지성소가 나오게 되죠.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고, 그리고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 가지고 들어가는 향로가 있고, 그리고 언약궤 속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두 돌판과 그리고 만나 담은 항아리와 또 한 가지는 뭐죠? 아론의 싹난 지팡이.
이것을 구약의 시대의 성막 시대나 솔로몬 성전 시대에는 열왕기 상을 보면은 하나님의 언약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기록을 하고 있는데, 신약성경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5절까지 읽어보면 그 다음에 넣은 것까지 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또한 만나 담은 항아리와 또 한 가지 뭐죠? 두 돌판이 들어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다가 넣으시고 성경을 읽으실 때 읽으시면 그림을 보고 읽으니까 훨씬 도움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바깥에서 이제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을 하고 난 다음 뜰 안에 들어가서 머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소까지도 들어가는데 이것도 아직 아니다는 거예요. 지성소까지 들어가야 진짜 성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초보에서부터 그다음 쭉 가가지고 이제 성숙을 해야, 예수님 신랑으로 오시잖아요. 그러면 신부감이 돼야 신랑 신부가 이 결혼식을 올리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 말씀 몇 가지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2절까지는 초보를 버리고 한데 거기에 버리라고 나와 있는데, 이 단어를 번역할 때 버리라고 하는 것보다는 떠나서 하고 번역하는 게 더 좋겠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leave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비행기 같은 거 출발할 때 leave 그러잖아요. 어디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간다고 할 적에. 그러니까 거기서 떠나서 더 성숙한 것으로 가라는 뜻이지, 여기 나오는 6가지는 아주 중요한 기독교 교리 6가지인데 이 번역상의 문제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얽매이지 말고 이제 간다 하는 그런 뜻으로 번역을 했겠지만 더 좋은 단어가 있단 말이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러한 초보를 떠나서 성숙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겠어요? 거기서 초보를 버리고에다가 영어로 leave라고 써놓으시든지 아니면 떠나서 이렇게 해놓으면 더 좋습니다. 좀 기독교의 교리 6가지는 버리면 안 되는 거죠. 6가지 지금 여러분 여기 나오는 걸 이거 버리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버리고 그랬는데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 기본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뭡니까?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새로 태어나죠. 이걸 중생이라고 말하잖아요. 이걸 버리면 안 되죠. 성장을 해야만 되는 것이지. 그렇죠? 그래서 이 버리고라고는 단어보다는 떠나서라고는 단어가 우리에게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래 죽은 행실, 그러니까 옛날 사람 버리고 이제 옛날 사람을 떠나서 이제 새로 태어났으니까 출발을 해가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회개하는 걸 완전히 버려버리면 안 되죠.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태어난 이것을 떠나서 이제 그 다음 단계로 가라는 말이죠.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의 속성은 무언가. 삼위일체 하나님, 구약시대는 하나님 하면은 언제나 왜 복수로 나올까? 신약시대는 하나님 하면 언제나 왜 단수로 나올까? 이런 내용들 여러분 이 설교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에게 제가 쉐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지식이 기반이 다져졌을 거랍니다. 근데 이런 기본 것들을 버려라 하는 얘기가 아니고 거길 떠나서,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leave라든지 아니면 비욘드라는 거예요. Elementary level에서 이제 비욘드 해가지고 더 깊은 것으로, 더 성숙한 것으로 가라 그 말입니다. 자, 세례들과 이렇게 나옵니다. 히브리서 9장 10절에는 씻는다는 단어로 번역한 똑같은 단어예요. 세례들과. 이건 세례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씻는다는 뜻도 될 수 있는데요. 자, 우리 세례 받잖아요. 물 세례 받고 성령 세례 받고 하는데, 자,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구원을 받고 목욕한 사람으로 표현한다면 여기 나오는 이 세례들과 한 것은 씻음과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일본어 성경에는 씻음과라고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히브리서 9장 10절에는 또 씻음과 똑같은 단어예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제자들 발 씻겨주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들 해주니까 다들 그냥 면구스럽지만 이렇게 찍고 있는데 베드로 차례가 되니까 베드로는 언제나 또 이렇게 말을 잘 하잖아요. 결정적인 순간에 꼭 timely hit를 치는 사람이잖아요. 어우, 제가 씻어드려야지 어떻게 선생님이 제 발을 씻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내가 씻어주는 사람 나하고 상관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아, 그러면 머리통부터 끝까지 그냥 전부 다 목욕시켜주세요. 그러니까 목욕을 한 사람은, 이미 목욕을 한 사람은 발만 씻어도 되는 거야 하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잖아요. 요거는 조금 더 어려운 이야기로 하면 원죄와 자범죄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죄는 예수님의 보혈로 다 씻어버렸잖아요. 자범죄도 우리가 매일 회개하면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죄와 자범죄를 다 해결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걸 전부 다 버리고가 아니고 그걸 경험한 것을 떠나서 더 성숙한 것으로 가야 되겠다. 안수와 이런 말. 안수는 임직을 받을 때 이렇게 구약시대도 있었고 신약시대도 오늘날도 안수의 제도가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사 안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장로, 권사, 안수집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안수들이 있고, 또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안수기도 해줄 수 있잖아요. 성령 받기 위해서 안수기도도 하기도 하고 귀신을 쫓기 위해서 안수기도도 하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도 이걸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은 아니다. 있었지만 이게 딱 본질은 아니다 그 말이지. 이런 게 다 본질은 아니죠. 그 다음에 죽은 자의 부활과 있습니다. 죽은 사람 반드시 부활하죠. 여러분이 질문 하나 할까요? 영생이 부활입니까? 부활이 영생입니까? 부활이 영생이에요?
대답을 안 하시네. 아이고, 약았어. 약았어. 대답을 안 하셔. 자, 부활은 영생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생명의 부활이 있고 사망의 부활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영원히 죽음으로 가는 그 부활도 있고 영원한 생명의 부활도 있고, 그래서 생명의 부활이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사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부활은 영생이 아니다. 영생은 뭐냐? 부활 영생이 있고 사는 영생이 있고 죽는, 영원히 죽는다고 말하는데 그것들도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는 사망의 부활이에요. 두 번째 사망, 첫 번째 사망, 그렇게 얘기를 해요. 첫 번째 사망은 우리의 육신이 죽는 거예요. 두 번째 사망은 영혼이 죽어서 영원토록 고통을 당하는, 그것도 부활하기 때문에 영의 몸을 가지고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먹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그런 고통을 영원히 당하는 것은 사망의 부활이고, 그리고 우리는 생명과일을 따먹으면서 예수님 찬양하면서 사는 이 행복한 영원한 세계, 그건 생명의 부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부활에 대한 것도, 죽은 자의 부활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데리고 오는 사람이 있고 깨우는 사람이 있고 변화되는 사람이 있고, 모조리 만나는 것은 어디라고요? 공중에서 만난다. 이 성경에 말씀하는 이 내용을 우리는 다 알고 있죠. 그 다음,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영원한 심판이라는 거, 영원한 심판은 이 백보좌 심판이죠. 마지막 심판. 첫째 심판은 어떤 심판이죠? 예수님 공중에 오셔서 그리스도의 심판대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면 거기서는 상급 심판입니다. 예수 믿고 천년왕국에 들어갈 신부된 사람들, 거기에 상급 심판을 내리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오늘 이제 6절, 7절, 8절에 조금 이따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근데 심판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상을 받는 사람이, 상을 받는 사람은 예수님의 신부 쪽으로 들어가서 천년왕국 동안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는 놀라운 축복의 근원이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버리고가 아니고 떠나서, 예? 뒤로 두고 그 기초를 삼아서 그 다음 전진해라 하는 얘기예요. 그 성숙을 향하여 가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기본적인 이 6가지 교리는 기독교의 아주 근본적인 교리예요. 그것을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터를 닦는가 하면 이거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다시 못 박는 것이 되니까 그러지 말고 그것을 기초로 하되 거기에 묶여 있지 말고 거기에 남아 있지 말고 그거를 기초로 해서 쭉 더 전진하고 전진하고 전진해서 예수님의 믿음의 분량까지, 예수님까지 성장해 나가라. 아멘이십니까?
자, 그러면 성숙하여 휘장 안으로 들어가는 말씀이 이제 4절부터 6절까지 나오는데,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휘장을 열면 성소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성소가 열리게 되면 그 성소 안에는 아무 빛도 없고 깜깜합니다. 사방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오직 빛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죠? 그 촛대에서. 그 촛대는 뭐냐? 성령의 조명을 말합니다. 성령의 조명을 받아야 성경을 읽을 때 알 수 있고, 성령의 조명을 받아야 예수님이 구세주인 줄도 알 수 있고, 회개도 나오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다음 그 반대편에는 뭐가 있죠? 진설병. 하나님의 말씀의 상징이죠. 떡이 말씀은 아니잖아요. 떡은 예수님의 그 말씀의, 하나님의 말씀의 상징이죠. 그러니까 빛도 빛이 성령은 아니죠. 성령을 나타내는 이 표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하늘에서 내려온 은사를 맛보고. 보세요. 가룟 유다도 은사 맛봤죠. 그 12제자가 들어가가지고서 그 뱀 전갈을 밟고 제어하는 권세들을 받고, 70제자도 그런 거 다 받았잖아요. 이런 일들을 다 체험을 했어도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됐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서 막 어떤 사람 은사도 말하고 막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통역도 하고, 사람들이 바라볼 때, 아, 그 사람한테 안수 받더니 병이 나았어. 이게 본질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 사람 틀림없이 저 사람 뭐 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니까 틀림없이 성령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인 게리요. 이렇게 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버지 뜻을 행하는 자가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랬더니 그때 그 주여 주여 하던 이 선지자 노릇하던 사람들이 주의 이름은 선지자 노릇을 하여 싸움나이다. 기적을 행하였나이다 할 때 내가 너희들을 도무지 몰라. 처음부터 몰랐다. 네 멋대로 한 것이지 내가 시킨 건 일이 아니다. 주님께서 난 너희들을 도무지 모른다. 이거 천년왕국 들어가야 못 들어가요. 이런 사람들. 못 들어가는 거죠. 내쫓아야죠. 바깥에 깜깜한 데서 설비 울며 이를 갈고 바닥바닥 갈고 이런 일로 전부 다 이제 불합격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나타나는 현상만을 바라보고 야, 신령한가 봐. 야, 기적이 일어나서. 예수 제대로 믿으면 진짜를 통해서도 그런 역사가 나타납니다. 나타나는데 그런 것만 하려고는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말하자면 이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거 이런 거 말이에요. 진짜 나무 아니고 나무 갖다가 지금 나무 같은 거잖아요. 이게 진짜 나무 아니잖아요. 왜 크리스마스 트리요?
진짜로 말하면 가짜 크리스마스 트리요. 어떻게 보면 우리 상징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근데 진짜 나무는 열매도 진짜였단 말이야. 그렇죠? 근데 가짜 나무는 열매를 따다가 묶어 놓을 수는 있어. 진짜 열매를. 그러니까 이거 진짜인게 하는데 조금 이따 뭐 썩어. 그죠? 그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생하는 사람들이니까 썩고 그런 짓이 안 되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이런 걸 잘 하는데 성령에 참여했대요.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까지 맛봤다네. 엄청난 거 이거. 하나님의 선한 말씀도 막 잘 막 이렇게 하는데, 근데 어떤 사람들 또 말씀을 잘 쪼갠다고 그러는데 왜 말씀을 쪼개는지 모르겠어. 왜 쪼개? 통째로 믿어야지. 그죠? 가장 하나님의 말씀을 이런 걸 그렇게 하는데 설교도 잘하고 뭣도 하는데 이게 가짜가 있단 말이죠. 이것도 안 된다. 능력을 맛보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이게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 그런데 이것들을 다 하고 나서도 세 번째 휘장을 열고 지성소에 들어가지 않으면 가짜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도 안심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은사 맛봤다고 막, 예, 안심 못하는 거예요. 예? 말씀을 먹었다고 안심 못하는 거예요. 성경은 더 나가라는 거예요. 더 깊이 가라는 거예요. 세 번째 휘장을 열라는 거예요. 이런 모형이 아니라 진짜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제는. 언약궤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언약궤. 언약궤 안에는 세 가지 들어있는 거 말이죠. 예수님을 상징하잖아요. 두 돌판이 뭐예요? 말씀이 육신이 됐으니까 예수님의 성육신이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뭐가 있어요? 만나 담은 항아리가 있어요. 만나 어떻게 먹어요? 그냥 생으로 먹어요? 그냥 떨어지니까 아이고 맛있겠다. 만나 만나 만난다 하고 그냥 씹어 먹어요? 아니죠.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절구에 찍기도 하고 가마솥에 삶기도 하고 맷돌에 갈기도 하고, 뭘 말하죠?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죠. 생명의 만나를 먹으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을 생각하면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 고난당하시고 애매하게 죽으시잖아요. 엄한 사람들 때문에. 그러면 그걸로 끝납니까? 아니죠. 아론의 싹난 지팡이. 살구나무 지팽이를 만들었더니 그건 다 이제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싹이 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기적으로 싹이 나게 해주셨단 말이에요. 예수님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잖아요. 그럼 예수님의 성육신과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부활, 이걸 가지고 그 다음에 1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 날 7월 10일 날 향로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잖아요. 향로가 뭐예요? 바깥에 있는 향단이 있었죠. 거기서 피운 향을, 향로가 뭐예요? 화로에다가 담아가지고 들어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단 말이지.
그 시은좌라고 그래서 이 법궤 언약궤 뚜껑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걸 나타나고 천사 이렇게 수놓고 한 거 이렇게 조각해 놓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고. 그 안에 예수님 3대 직분, 예수님의 성육신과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는 그것이 언약궤 안에 다 들어있고, 예수님 부활하셔서 뭐 하실까요? 향은 뭐라고 그랬어요? 기도라고 나오잖아요. 어디 나와요? 계시록에 나오죠. 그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며 동시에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신다. 믿습니까? 그 주님은 지금도 살아서 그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 보혜사가 둘이요. 하늘 위에서는 삼층천에서는 예수님이 보혜사가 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중보하시고, 보혜사 성령은 교회에다가 보내셔서 교회를 지금 단장식 신부 수업시키는 거예요. 이런 원리를 알고 성경을 읽게 되면 쉽게 됩니다. 알기 쉽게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던 그 예수님, 이제 지성소는 이건 상징이 아니잖아. 이제 금촛대 빛이나 이런 상징이 아니고 예수님이 직접 하시는 것이잖아요. 거기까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들어간 사람들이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신부의 자리에 서게 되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야. 그래서 반드시 가거라. 초보를 버리고 있는 초보를 떠나서 성숙한데 나아갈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여기까지 가야 진짜지, 진짜. 그렇죠? 우리는 이런 내용들을 압니다. 이런 내용들이 성경을 조금 이제 알고서 이렇게 보면 다 연결이 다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마지막 날에 이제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집을 지은 사람들이 뭘 해서 금, 은, 그리고 보석, 뭐 금은, 동, 보석 이런 걸로 지은 거는 불을 통하니까 그 쇠붙이니까 그대로 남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가다 지는 교회를 세웠다, 이게 집을 세웠다는 게 뭘로? 뭘로 세웠죠? 나무, 또 풀, 또 지푸라기. 이런 거 만들 때 이렇게 멀리 보면 몰라. 사진 찍어 놓으면 잘 몰라. 진짜인지 가짜인지. 불에 태우고 나니까 금은동, 뭐 이 보석 이런 건 그대로 남아있는데, 나무나 집이나 풀 쪼가리 이런 걸로 한 것들은 불을 타가지고 싹 없어져 버렸다. 그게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받는 거예요. 그게 공중에서. 여러분 어떡하실래요? 초보에 머물러 있을래요? 아니면 싹 가가지고 성숙한 데까지 나가야 되겠죠? 거기까지 간 사람이 신부에 딱 들어가는 거예요. 신부에 못 들어간 사람들은 상당히 문제가 많아요. 1000년 동안 고통을 당합니다. 강제 금식하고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 금식에 대한 말씀도 이렇게 했어요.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때 그때 금식하게 될 테니까 놔둬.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다른 제자들은 뭐 세례요한도 그렇고 다 금식 가르치는데 선생님은 금식도 안 가르치고 자꾸 먹기만 합니까? 하고 질문하니까, 야, 신랑 뺏길 날이 될 때면 그때는 금식 1000년 동안 아무 일도 못하지. 천년 왕국에 못 들어가니까. 이런 내용들을 성경이 다 연결이 착착착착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초보를 우리는 버리지 말고 떠나서 뛰어넘어서 이제 갑시다. 우리 초등학교에서 배운 거 다 버리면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못하잖아요. 구구단 같은 거 다 버리면 뭘로요? 뭘로 계산해? 그거를 떠나서 이제 뛰어넘어서 성숙한 데 나갈지니라. 저는 설교를 했으니까 여러분 이제 들은 분들은 꼭까지 가가지고 예수님 신부 자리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 탈락자 중간에 없깁니다. 그 탈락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 가운데 한 번 비침도 없고 뭐 성령의 은사도 맛보고 뭐 성령의 붙잡힘도 받고 말씀도 뭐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여기. 그런데도 이것들은 안 된다는 거예요. 성숙한 데 나아간 사람들만이 예수님의 신부가 된다는 게 천년왕국이에요. 그 신부는 분봉왕입니다. 예수님과 하나 됩니다. 같이 다스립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래도록 기다리다가 아들만 7명 낳다가 여덟 번째 딸 하나 낳아서 얼마나 좋을까? 어머니 아버지 해보니까 한 석 달 되니까 엄마 알아보네. 한 대딸 되니까 아버지도 알아보네. 이제 엎치네. 뒤집어. 그러더니 걸어. 말해. 한 3살쯤 돼서 가장 예뻐. 너는 인형이야. 마스코트야. 더 이상 자라지 마. 그대로 있으면 좋겠어. 이쁘다는 표현을 그렇게 하죠. 근데 진짜 안 자라고 3살로 계속 있으면 문제가 있는 거지. 성장할 만큼 성장해서 제일 좋은 신랑감 만나는 그게 최고 아니야? 그게 최고 아니야? 우리 신랑감 누구요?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한 살짜리나 2살짜리 아직 되지도 않은 거 보고 야 결혼하자 그러겠어요? 안 하지. 그거 들여다가 뭐야? 아무것도 못할 텐데. 예수님과 동등된, 그래서 예수님의 분량까지, 할렐루야. 예수님의 영광의 몸도 같은 몸 입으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특급 부활이라고 그래요.
부활이란 말, 아나스타시스라고 하는 말, 러시아 말 같기도 한데 이 성경에 나오는 말이에요. 그 앞에다가 X가 나와요. X면 특급 부활이다, 첫째 부활이다 그런 뜻이에요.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서 내가 어찌하든지 이 특급 부활에 참여하기를 원한다. 우리 성경에는 특급 부활이라고 안 써있어요. 그냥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하는데 그 원어를 찾아보니까 특급 부활이라고 나왔다. 뭐 첫째 부활. 그때 부활돼야 안심이요. 두 번째 사망이 없으니까. 우리 여기까지 같이 갑시다. 근데 우리 숫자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진짜 배기들 갑시다. 예. 정말 여러분 신앙이 순수하고 성장해서 예수님의 신부가 되기를 주의 종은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대강절을 맞이해 지난 주일에는 예수님이 왜 육신이 되어서 오셨는가를 설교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성육신과 고난과 부활과 재림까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신부 자격을 얻게 하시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 공중에서 예수님 만나고 심판받고 난 다음 신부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박수 돌리겠습니다.